한국교회를 대표하는 부흥사이신 고 이성봉 목사님에 대한 말씀들을 지금 나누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박명수 교수님 오늘 그 서울신학대학교 교회사 교수님이신데요. 역시 교단의 선배 목사님이신 이성봉 목사님의 신학과 신앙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잘 알려지지 않은 부분까지 잘 말씀을 들려주셨고요. 또 김명혁 목사님 중학생 때부터 3년 동안 12번의 부흥 집회를 참석하시면서 만나셨던 이성봉 목사님에 대해서 아주 정말 생생한 그런 증언과 또 말씀들을 해주셔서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우리 박명수 교수님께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 이성봉 목사님이 가장 존경하고 또 가장 큰 가르침을 받았다고 이렇게 고백하신 그 이명직 목사님, 사실은 지금 우리 시청자들이 잘 모르는 분이거든요. 좀 소개를 먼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명직 목사님은 한국성결교회가 사부라고 부르는 분입니다. 사부라는 말은 선생님이자 아버님 같은 분이라고 하는 거지요. 이명직 목사님은 1916년부터 경성성서학원 교수로서 활동을 하셨기 때문에 이성봉 목사님이 1925년에 이제 경성성서학원에 입학하실 때에는 이미 10년 동안의 교수 생활을 하시던 분입니다. 그런데 사실 그 이명직 목사님도 철저한 회개 경험을 하신 분입니다. 원래 이분이 일본에서 공부하고 이제 신학도 배우고 한국에 와서 목회도 하고 이제 신학교에서 가르치기도 했지만은 그분의 가장 큰 고민은 내가 입으로는 가르치는데 내가 삶으로 간증할 수 있느냐. 이것이 그분의 큰 고민이었습니다. 그래서 1921년에 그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기를, 하나님, 제가 성결교회 목사로서 성결을 가르치는데 이것으로서 만족할 수 없습니다. 성결을 간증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만일에 간증할 수 없으면은 성결교회 목사를 그만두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기도를 아주 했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목숨 걸고 기도했고, 그 결과 하나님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주셔서 성결 체험을 하셨고, 그리고 나서 학생들에게 자기 자신이 얼마큼 죄인인가라고 하는 것을 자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선생님이 자백을 하는데 학생들이 자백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신학교가 2주간 동안 수업을 전폐하고 자복을 했습니다.
그런 일이 있어요.
1921년에 있었던 아주 큰 성결교회의 그 자복운동입니다.
대단하네.
그런 전통에 있었기 때문에 이성봉 목사님도 그런 회개운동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렇군요. 우리 김명혁 목사님은 이제 개혁주의 신학 더구나 보수 신학의 신학교의 교장도 하셨고 오랫동안 또 교수로도 계셨는데 사실 이성봉 목사님은 성결교단에 지금 박 교수님의 말씀이나 또 이렇게 들어보면 성결교단의 신앙인 신유, 재림, 중생, 성결 이 4대 신앙을 철저하게 지키신 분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걸 전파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김명혁 목사님께서는 굉장히 이제 중학생 때부터 이성봉 목사님의 부흥 집회를 참석하시면서 그러한 가르침들을 또 안수기도까지 받으시면서 평생을 이렇게 흠모하고 그 신앙을 이렇게 계승하고 싶어 하신 그런 삶을 살아오신 거지 않습니까? 한국의 장로교단들이 성결교단으로부터 이렇게 이성봉 목사님의 어떤 신앙 부흥 운동이라든가 이런 걸 보면 많이 또 경성하고 배워야 될 점들이 많다고 생각이 되죠. 네.
예, 저는 성결교단을 아주 좋아하고 또 김치선 목사님이 세운 대신교단을 아주 좋아해요.
예. 예.
그러나 미국 가서 신학 공부를 하면서 좀 보수주의가 됐어요.
네.
그 페이트 신학교, 웨스트민스터 신학교, 뭐 예일은 그 다음에 좀 아니지만, 그래서 돌아와서 총신대학의 교수로 몇 년 있을 때까지 좀 극단적인 보수주의자였어요.
예.
기장을 막 제일 비판했어요. 강은영 목사님을 전문적으로 비판하고 신문에 한 장씩 내고 조영기 목사님 비판하고, 그러다가 또 언제부터인가 조금 조금씩 한경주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 존 스토트 박사님 보면서 점점 점점 달라졌어요. 그래서 저를 이상하게 봐요. 저 모두를 품어야 된다. 한번 그렇게 되니까 구약 성경이 달라져요. 땅의 모든 족속이, 니느웨 백성까지, 로마 백성까지. 이러니까 완전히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성봉 목사님을 더 좋아하게 되고, <laughs> 뭐 김수선 목사님을 좋아하게 되고, 그래서 교파를 초월해서 완전한 교파는 세상에 하나도 없지만, 그래도 귀한 것들은 다 서로 배워야 된다.
네.
서로서로. 그리고 3.1운동도 저는 귀하게 여겨요. 이승훈 선생이 기독교인이고 길수선 목사님이 기독교인이지만 불교 천도교를 앞장 세우잖아요.
그래서 타 종교를 받아들일 필요는 없지만 민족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는 타 종교하고도 협력을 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그런 입장을 취하니까 넌 김 목사는 좀 이상해졌다. <laughs> 이 정도인데 교파도 초월하고 인종도. 전 모슬렘에 대한 관심이 너무 많아요.
예.
내가 이제 죽을 때 모슬렘을 위해서 북한을, 공산주의와 모슬렘, 부시가 두 악의 축이라고 했던 모슬렘들을 위해서 공산주의자들을 위해서 내 몸을 다 드릴 수는 없을까? 그 정도로 <laughs> 돼서 점점 바꿔줬어요, 제가.
그 이제 또 하나의 질문을 좀 김명혁 목사님께 먼저 드리고 싶은데요. 예, 그 이성봉 목사님 또 성결교 신앙 중에서 아까 이제 회개에 대한 철저한 회개와 자백과 또 변상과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그 증인을 동참시켜서 죄를 자백하는 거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박명수 교수님.
예, 이게 지금 여기에 대한 한국교회가 바라보는 시각이 좀 논란이 좀 있지 않습니까? 최근에도 그렇고. 김명혁 목사님 어떻게 이걸 바라봐야 될까요?
뭘 하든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그 사람이 이제 뭐 자복하고 뭐 하고 이것도 형식이 될 수도 있지만 정말 순수하게 그 몸이 영혼이 십자가 복음으로 바꿔지면은 그죠, 배상을 하든 뭘 하든 그게 다 아름다워지고 이게 없이 형식으로 하면 이게 잘 안 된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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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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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래서 그래.
더 붙여서 좀 설명을 좀.
그러니까 그만 아주 김명희 목사님께서 좋은 말씀하셨는데, 그런 것들이 교회 법으로 진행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성령의 은혜 가운데서 자연스럽게 표현된 것이지 그것이 법으로 진행된 것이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음,
그것을 법적으로 자꾸 따지려고 그러면 문제가 되는 것이고, 문제는 이제 진정한 회개 열매, 회개했으면은 그 삶이 달라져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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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달라지려면은 자기가 하나님 앞에 회개한 것처럼 정말 그 자기가 상처 준 사람한테 가서 해야 되잖아요.
음,
오늘날 지금 한국교회가 문제가 되는 것이 뭡니까? 지난번에 밀양이라고 하는 그 영화가 뭡니까? 그 사람이 가해자인데 가서 왜 이렇게 했냐고 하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 회개해서 다 용서받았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만 생각했지 자기가 상처 준 사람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았다고.
음,
바로 이런 것들이 지금 한국교회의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런 점에서 초기 한국교회의 회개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는 동시에 자기가 상처 준 그 사람들에게, 자기가 해를 입힌 그 사람들 찾아다니면서, 아까 제가 잠깐 이름을 잃어버렸습니다만은 고찬익이라고 하는 분입니다.
음, 음,
연동교회 장로님. 그분이 자기가 손해 입힌 사람 다 찾아다니면서 가죽신을 만들어가지고 내 옛날에 잘못했습니다. 죄 잘못에 대한 그 죄를 갚을 길 없지만은 제가 이거 만들어 가지고 왔습니다. 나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사회가 바꿔지는 거예요. 오늘 한국교회가 하나님 앞에만 회개한다고 그러고 그 자기 죄진 그 사람한테 미안한 생각도 안 하고 이러니까 한국교회가 문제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초기 한국교회의 그런 진정한 회개의 모습이 오늘 한국교회를 바꿔놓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제 평양 대각성 운동도 그랬고 또 이성봉 목사님이라든가 초기에 부흥사들의 교회 집회를 통해서 진정한 회개 운동이 일어났고 교회 부흥이 일어났는데 어느 순간에 한국 교회는 부흥사들로 인해서 한국 교회가 오히려 부흥의 장애가 되는 그런 비판을 받아왔단 말입니다. 어떻게 하면 다시 한국 교회가 그러면 진정한 부흥운동 또 을 회복할 수 있겠는가? 이게 중요한 지금 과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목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사람이 중요한데
네.
정말 회개하면 따뜻해지고 다 품고 울어야 되는데 그런 사람, 한경직 목사님에게는 원수가 없었고 손양원 목사님에게는 원수가 없었고, 손양원 목사님 그러면 일본이 한국교회 한국 사람 싫어하는데 손양원 목사님은 존경을 해요. 제가 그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그 완전히 바꿔진 사람, 그런 사람들이 난 10명 있으면 된다. 한국이. <laughs> 근데 그러니까 부드러워요. 회개가 그냥 형식으로 제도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울고 일본 사람 끌어안고 울고 모슬렘 끌어안고 울고, 모슬렘을 제가 사랑으로 품으면 그들에서 할렐루야가 나오더라고요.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저는 그 확신이 있어요. 정말 부드럽게 내가 죄인인 걸 깨닫고 누군가를 끌어안고 울면은 북한 사람들도 울어요, 같이. 그러니까 그런 운동이 손양원 목사님, 한경직 목사님, 장기려 박사님, 아시아의 최고 의사 아니에요. 그저 병자들을 끌어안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난 전에 10명 그랬는데 6사람만 <laughs> 있으면 한국은 아무 문제가 없을 거다. 하나님이 그들을 꼭 붙잡고 있으니까 누가 대통령이 제 멋대로 하냐. 그래서 그런 사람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고 그런 사람들이 생길까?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다 1907년이든지 일본 시대 다 그 환란 중에서요. 손양원, 주기철 전부 환란 중에서 이게 생겨요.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지나친데, 그래서 하나님이 쓰신 방법이 사사기 시대 7번 몽둥이를 쳐요. 정 안 되니까 70년을 몽둥이를 쳐요. 그래서 나를 포함해서 한국교회 지도자들을 70년은 좀 길고 7년도 길고 7달만 다 탈레반이 잡으다가 매일 좀 몽둥이로 치면 거기서 진짜 회개와 끌어안고 거기서 뭐가 생기지 않을까? 하나님 몽둥이를 좀, 나를 좀 쳐주세요. 이거 좀 <laughs> 극단적인 얘기인데 그런 생각까지 해요. 지금 너무 편하니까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 박명수 교수님, 그 이성봉 목사님 일화 중에 두 가지를 생각이 나는데, 하나는 수염을 길게 길렀잖아요. 기르셨고, 또 하나는 이제 왼손을 꼭 쥐고 다녔다고 그래요. 아까 말씀 중에 이제 그 주님 재림, 주님과 동행하는 것, 이거를 이렇게 하셨는데, 뭐 거기에 대해서 좀 더 이렇게 전해지는 것이 있습니까?
뭐 수염 기른 것에 대해서는 여기 사진에는 수염이 없네요. <laughs> 잘 모르겠고, 그분 참 일제시대 때 종말론적인 신앙을 산 것은 분명하다. 그래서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소망, 응? 그래서 순결한 신부로 살아가야 되겠다고 하는 것. 그것이 우리 한국적인 정서가 맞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한번 결혼했으면은 그 정절을 지켜야 된다고 하는, 그러니까 성서에 나와 있는 사상과 우리 한국 사람들의 정절에 대한 생각이 잘 결합을 해가지고 그런 신앙 형태를 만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한국 교회가 어느 순간부터 정말 재림 찬송이라든가 또 주님 재림에 대한 그 신앙과 고대감 이런 게 지금 사라져버린 것 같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강단에서도 마찬가지고 이걸 다시 회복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이 속화된 이 세상 속에서 이 세상을 이기는 힘이 될 텐데, 목사님 어떻게 하면 재림 신앙을 다시
예, 맞습니다.
예, 이제 하나는 이제 내가 몽둥이로 맞는 건 이제 마지막이고,
회복할까요? 예, 예,
히브리 11장에 왜 있어요? 신앙의 선배들을 바라보고 예수님 바라보라고 그랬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들이 좀 길선주 목사, 이기풍 목사, 최걸리 목사 비롯해서 신앙의 선배님들을 좀 자꾸 억지로라도 좀 바라보고 바라보고 배우려고 하면 이게 좀 학교에서도 그렇고 교육도 그러니까 그분이 이랬다, 이분은 이랬다.
예,
제가 지난주에도 이기풍 목사님 설교를 했고, 그 전주에도 어느 교회 가서 그 전달에도 길선주 목사님, 그때 너무 감동을 받아요. 다음 달에 또 좀 오래. <laughs> 나 매달 가는 교회는 없는데. 그래서 그걸 내가 고백적으로 이기풍 목사님 이러셨다.
음,
그래서 좀 이러셨다. 그러니까 그 감동을 받아요. 저는 사실 선배들을 존중하기 때문에 이성봉 목사님의 딸 이의숙
음,
예, 예, 예,
권사님 친하게 지냈고, 손영훈 목사님 딸 손동희 권사님 친하게 지냈고, 주기철 목사님 아들 주광주 장로님 친하게 지냈고, 이기포 목사님의 딸 이사래
음,
예, 예.
권사님인가?
음,
그래서 우리 교회 와서 간증을 다 하게 했어요.
예,
그러니까 딴 교회에서 또 하더라고요.
음,
좀 그렇게 억지로라도 그런 분들을 좀 이렇게 하면 순수한 감동을 한국 사람은 받을 수가 있어요.
음, 음,
근데 지금 자꾸 프로그램만 하니까 시끄러운 음악만 하고, 그러니까 억지로라도 좀, 우리 선배들이 이랬다, 이랬다, 이런 분이 어딨냐, 이걸 좀 하면 조금씩 우리가 바꿔지지 않을까. 그거 하나 한 가지 방법이.
음.
좋은 생각이시네.
예, 우리 박 교수님 이성봉 목사님의 신앙과 삶을 흠모해서 여의도 순복음교회 최자실 목사님이 이성봉 목사님 신앙의 아버지로 여겼다고.
예. 최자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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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이성봉 목사님이 북교동 성결교회에서 사역을 하실 때 그때 이제 그 소방 맞은 문중경 그 분이 교회를 참석해서 신앙을 회심하고 신학을 가게 되고 이제 낙도의 순교자로 그렇게 이제 마지막 생을 마감하시는데, 그 이성봉 목사님의 신앙적인 부흥과 회개 신앙이 여의도 순복음교회도 계승된다고 보시죠?
예. 분주경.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특별히 그 최자실 목사님은 이북에 있을 때부터 이성봉 목사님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예. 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사실은 이제 최자실 목사님이 월남을 해가지고 그분이 원래 사업을 했거든요.
아, 그렇군요.
사업을 하다가 <laughs> 실패를 해가지고 삼각산에 가서 이제 죽으려고 그렇게 하는데 어떤 그 삼각산에서 우연하게 자기 친구를 만났대요. 밑에 이성봉 목사님 부흥집회가 열리니까 죽더라도 한번 거기 참석하고 죽어라. 그래가지고 이제 같이 갔는데 그때 이제 이성봉 목사님이 그분이 원래 하던 것처럼 그 이제 죄에 대한 회개를 강조를 하시고, 원래 이제 해방 전에도 이제 이성봉 목사님 부흥운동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지만은 바로 그때 이성봉 목사님이 그 죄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그때 자기의 죄가 낱낱이 다 보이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죄에서 그 용서받은 것이 느껴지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느껴지는 세상이 달라 보이더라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최자실 목사님의 신앙의 원체험, 그것이 그분으로 하여금 죽을 길을 포기하고 다시 돌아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됐거든요. 그 계기를 만든 분이 바로 이성봉 목사님이셨습니다.
음, 음,
그런데 이제 그때 최자실 목사님이 그네를 받으면서 방언을 받았다고 그래요.
어,
그런데 이제 그 이성봉 목사님한테 그분이 원래 그때 성결교회 그 여전도 회장이었습니다.
음, 음,
그래 당연히 우리 <laughs> 서울신학대학으로 오려고 그랬는데 이성봉 목사님이 성결교회 가서 방언하면은 학교 쫓겨나니까 방언을 인정하는 학교로 가라. 그래가지고 성결교 신자를 그 순복음교회로 가라고 그래가지고 그 순복음신학교를 다닌 거예요.
음.
그래서 거기서 조영기 목사님을 만나서 성결 그 순복음교회가 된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성봉 목사님 집회에서 신유의 역사도 많이 나타났고 또 그런 방언의 역사도 나타났고,
예, 그렇죠. 예, 그럼 방언의 역사는 본인이 직접 강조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나 그것을 금하거나 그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성봉 목사님은 신비주의를 배격하고 말씀 중심의 선포를 통해서 <clears throat> 성도들의 삶의 변화를, 심령의 변화를 일깨웠던, 오늘날 한국교회가 너무 말씀보다는 감성적으로 흐르고 있는 시대적인 상황 속에서 참 이성봉 목사님의 그 부흥의 그 메시지라든가 그런 말씀 중심의 사역, 정말 다시 한국교회가 계승하고 본받아야 될 그런 중요한 어떤 가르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 양면성이 있었는데 <coughs> 그분의 말씀이 가슴은 늘 뜨거워야 되지만 머리까지 뜨거우면 안 된다.
네. 예. 네. 예.
<laughs> 그랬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아주 뜨거워서 그냥 신비주의로 가면 안 되고 가슴은 뜨거워야 되지만 머리는 뜨거우면 안 된다.
음.
그 말씀이 <laughs> 생각이 나요.
음. 그렇군요. 박 교수님 아까 발제하신 내용 중에서 우리 이성봉 목사님께서 만주에 가셨다가 돌아오시면서 재림신앙에 대해서 설교를 하셨는데 일본 군경에 의해서 검거가 돼서 조사를 받고 6개월 만에 이제 기소유예가 됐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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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재림신앙을 일본 경찰들이 그거를 문제를 삼았을까요?
한국교회가 신사참배 문제만 얘기하는데 신사참배 문제보다도 더 큰 문제가 재림입니다.
예. 예. 음.
왜냐하면은 일본은 천황이 국체 명징이라고 해서 국체라고 하는 나라의 몸통이라는 말 아닙니까?
음.
그걸 분명히 한다고 하는 것이 국체 명징인데 몸통이 뭐냐?
예. 예.
그 천황이라고 하는 거죠.
음.
천황을 중심으로 해서 새로운 아시아 질서를 만들겠다고 하는 것이 이제 일본의 대동아 공영권인데 우리 기독교는 특별히 성결교회는 중생, 성결, 신, 재림, 재림의 신앙을 믿는다고요.
음.
예수님이 오시면은 예수님이 왕으로 오신다. 그러면 논리적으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이미 천황이 이 세상의 주인인데 예수님이 왕으로 오면은 누가 진짜 주인이냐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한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는 성결교회는 우리는 정치에 관심 없이 순수한 신앙생활만 한다고 해도 순수한 신앙생활을 할 때는 어떤 면에서 어쩔 수 없이 세상적인 정치와 부딪힐 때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제 말에는요, 일본이 이 재림 신앙을 특별히 강조하는 교단들을 완전히 아주 박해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동아기독교 나중에 침례교가 됐습니다만은 또 순복음교회도 재림 강조하는 거기도 문 닫게 하고 안식교도 문 닫게 하고 그렇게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일제 말에 최근에 제가 일제 말에 그 일본이 한국 기독교를 어떻게 받는가라고 하는 그 문서를 제가 발견했는데 거기에 보면은 첫 번째가 재림입니다. 재림이 완전히 불온 사상이다. 왜냐하면 전천년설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냥 우리가 예수 믿고 천당 간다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왕으로 오셔서 여기에 천년왕국을 세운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고 천당 간다 그러면 문제 없어요. 왜냐하면 죽은 다음에 얘기니까. 그럼 아무런 문제 없지만 예수님이 오셔서 이 세상에 천년왕국을 만든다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의 나라와 conflict이 되는 거예요. 갈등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은 이것을 일본의 그 정치를 불온하게 하는 불온사상으로 이해를 했던 것입니다. 거기에 많이 그 우리 기독교인들이 관련되어 있고 사실은 주기철 목사님도 그런 재림에 대한 신앙을 분명하게 믿었기 때문에 그런 그 일본과 대립해서 나갈 수 있었던 것이고 송양호 목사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재림에 대한 신앙을 분명히 가지고 있었습니다.
되게 마지막으로 이제 그러면은 우리 이성봉 목사님의 신앙의 그 신학과 신앙에 대한 이 부분을 한 말씀 하시고 마치시죠.
너무 귀중한 선배시고 너무 보고 싶고 너무 존경하고 <coughs> 사랑하고 그런 분이에요. 그래서 나의 나 된 것이 물론 순교하신 아버지 때문에 또 주일학교 선생님들 나에게 신앙을 가르친 명선성, 이인복, 최병목 선생님, 그 다음에 이성봉 목사님, 그 다음에 김수선 목사님, 그 다음 후에는 한경진 목사님, 그 다음 박윤선 목사님, 이런 분들 때문에 내가 여기 지금 있다.
네.
그래서 그 중에 정말 세게 <laughs> 얘기를 하면 이성봉 목사님과 김수선 목사님이 나의 젊은 시절을 만들어주신 분이다. 근데 그분들의 가르침대로 제대로 회개도 성결도 <laughs> 재림도 잘 실천하지 못하는 참 죄밖에 없는 죄인이다. 난 회개할 수밖에 없다. 너무 고맙고 감사한데 죄송합니다. 그래서 그 생각.
네, 박 교수님 이성봉 목사님께서 성결 기성과 예성을
예.
하나 되게 하시고 나서 돌아가셨다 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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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959년에 WCC 문제로 장로교가 합동과 통합으로 기성과 예성을 갈라졌는데 그렇게 2년 후에 다시 합쳐졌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갈라진 이유가 뭔가요, 그러면?
예, 그래, 예. 그러니까 1차 분열할 때에는 예성과 기성으로 분열했는데 사실 그것은 기성이 NCC에 가입을 한 것은 아니고요.
네. 예. 예.
그 NCC를 보는 시각이 약간 기성은 온건한 입장이었고 예성은 그렇지 않은 입장이었지요. 그런데 이제 1965년에 이제 이성봉 목사님이 다 같이 옛날부터 같이 신앙생활 하던 사람들인데 이렇게 서로 나누면 되겠느냐. 그래가지고 전국 교회를 한 교회에 하루씩 순회하면서 우리 하나가 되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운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 하나가 되는 집회에서 이성봉 목사님 설교를 하시고 얼마 안 가서 세상을 떠나셨어요.
네.
그런 점에서 이성봉 목사님은 한국 성결교회 예성과 기성을 하나로 묶는 하나의 중요한 그 역할을 하셨죠. 이런 점에서 이성봉 목사님은 한국 성결교회의 그 연합운동의 중심에 서 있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아까 우리 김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날 부흥운동이 세속화되었다고 사실 많은 비판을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성봉 목사님은 그 세속화의 핵심이 뭡니까? 결국 명예와 돈 아니겠습니까? 이성봉 목사님은 교단의 공식적인 자리를 가져본 적이 없어요.
아, 그렇군요.
총회장 해본 적도 없고 서울신학교 이사장을 한번 했는데 <laughs> 1년 하시다가 자기는 이런 거 안 맞는다고 그래서 안 하셨어요.
그렇군요. 아,
한국교회가 너무 감투 중심으로 움직여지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아까 우리 김 목사님 잘 말씀하셨습니다마는 부흥운동을 통해서 정말 어떤 면에서는 많은 사례비를 어려운 교회에 가서 다 나눠줬거든요.
음,
그래서 이성봉 목사님이 존경받는 이유가 그분이 말씀도 말씀이지만 옛날에 그 어려운 시절에 가서 그분이 도와준 그것을 잊지 못하는 거예요.
음,
그런데 오늘날 한국교회 부흥운동이 바로 그런 정신이 있느냐. 그런데 부흥운동 역사를 보면은요, 제일 처음에는 부흥운동은 야성운동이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웨슬레도 그렇고 조지 필드도 그렇고 조나단 에드워드도 그렇고 다 교회에서 쫓겨난 경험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뒤에 이 부흥운동하고 이 부흥사하고 개교회 담임 목사님하고 타협을 하는 것입니다. <laughs> 타협을 할 때는 어떤 일이 됩니까? 담임 목사가 원하는 얘기를 대신에 해주는 것을 원하는 거예요. 여기에서부터 한국의 부흥운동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이성봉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명예에도 타협하지 아니하고 어떤 면에서 물질에도 타협하지 아니하고 진정한 회개, 진정한 부흥을 원하셨기 때문에 그분에게는 새로운 모습이 보여질 수가 있는 거지요. 그래서 오늘 한국교회 부흥운동은 담임 목사와 부흥사의 타협이 이루어지지 말고 <laughs> 하나님 말씀을 외쳐야 되는데 응? 어떤 교회는 무슨 얘기 해줄까?
교회 건축.
이렇게 되니까 교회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이성봉 그렇게 되니까 부흥회가 한두 번 그렇게 하면 요즘 신자들이 얼마나 똑똑한데 부흥사 오면은 저분이 어떻게 해서 우리 교회 왔는가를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점에서 옛날 조나단 에드워드랄지 조지 필드랄지 웨슬리랄지 이런 때에 있었던 정말로 진짜 진정한 교회를 만들려고 하는 그런 말하자면 그 열정 이런 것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오히려 앞장서 가지고 자기 총회장 나가고 하는 이런 수단으로 삼으니까 안 되는 거죠. 이런 점에서 다시 아까 얘기한 것처럼 다시 원래 부흥운동으로 돌아가는 이것은 한국교회가 많이 강조해야 된다는 생각.
이성봉 목사님께서 부흥 집회를 하시면서 말씀 중심의 선포를 하셨고, 그 말씀 중심의 선포를 통해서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병진자들도 치유되고 또 놀라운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이 나타났고, 그로 인해서 각 개인의 성도님들의 삶 속에 심령의 변화를 가져옴으로 결국은 그 교회 공동체가 부흥하고 회복되고 소생하게 되는 그런 역사를 가져왔던 한국교회 부흥의 중요한 그 역사적인 정신과 가르침과 교훈들을 지금 우리 시대 속에서 잘 계승해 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는 이제 너무 세속적이고 현세적인 삶에 집착해 있는 한국교회, 우리 목회자를 포함해서 성도들 한 분 한 분들이 정말 주님 다시 오실 그 주님을 기대하고 고대하면서 이 땅에 너무 많은 미련 또 부와 명예와 이런 욕심 갖지 않고 천국의 보화를 쌓는 하나님 백성들, 우리 공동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대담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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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